오늘 준비한 식재료는 자연산 홍합, 바로 섭입니다. 겨울엔 구워 먹었고 이번엔 탕입니다. 국물이 엄청 뽀얗게 나온다던데 정말 그런지 직접 끓여봤습니다. 간만에 둘이 한잔 했어요.
짠.
너무 커서.
짠.
응,
안주가 좋으니 술이 빠지면 섭하죠.
익긴 잘 익었어?
맛있어.
어, 속은 촉촉해 보인다.
그럼 이제 홍합탕 만들러 가볼까요? 자연산 홍합 2kg가 왔는데 개수 보고 깜놀했어요.
이거를 대박이다, 이거.
크기는 너무 크고 5개 밖에 안 돼서
우와.
푸짐하게 먹으려던 계획이 틀어졌어요. 이물질이 어마어마하지만 일단은 씻어봅니다. 이렇게 씻다가 하루 다 갈 것 같아서 다른 방법을 택했어요. 쪄서 알맹이만 꺼내기. 통으로 끓이면 뽀얀 국물보다 이물질을 더 먹겠더라고요. 마트에서 산 홍합도 씻고 이거 안 사왔음 대왕 홍합 5개 먹고 손가락 빨고 있을 뻔했어요. 크기 차이 실감이 나시나요?
대박.
본격적으로 홍합탕 끓이기. 무랑 양파 넣고 스팀 샤워한 홍합 알맹이만 빼내기 시작.
대박. 음. 우와.
그나마 첫 번째 건 완전 벌어졌네요. 살짝 찌니까 윤기가 좌르르. 칼로 관자를 살살 긁으면 똑 떨어지는 알맹이. 제일 작은 거.
대박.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알맹이 구출.
차차차.
진짜 크긴 크네요. 진짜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홍합 알맹이 올리고 물 붓고 굵은 소금 약간만 넣고 청양고추도 한 개 크게 잘라서 넣어주면 끝! 절대 오래 끓일 필요 없습니다. 오래 끓이면 맛있는 홍합 맛없게 만들어 먹는 거예요. 이제 맛있게 먹을 일만 남았네요. 신랑 퇴근에 맞춰서 준비 완료한 오늘의 한상.
아이고, 이게 진짜 껍데기 이만했거든?
응. 응.
그리고 센 거로 뺐을 때도 진짜 이만했어. 근데 이래.
국물 먼저 먹어볼까?
그렇게 크던 홍합들이 반으로 줄어서 황당.
아, 좋네.
그래도 겨울보단 안 비싸.
응.
이래나 저래나 맛있게 먹으면 그걸로 된 거죠.
섭을 먹어보자. 와.
잠깐 끓였을 뿐인데 저렇게 작아져서 사기당한 기분이에요.
구워 먹을 때 쫄깃한 맛이 날래나? <laughs> 지금 내가 칼로 썰어 먹어야 될 거 아니라고.
아니, 가위로.
그 생각했어.
도저히 입으로 잘라 먹는 건 무리여서 가위로 커팅.
안 짠.
너무 커서.
짠.
응. 음.
맛있어.
육질이 엄청 탱탱해.
맞아.
맛있다. 맛있는데 섭 씹느라고 엄청 고생했겠는데.
짠이 빠지면 섭해요.
작은 홍합은 작은 거대로 맛이 있어.
음. 홍합은 원래 맛있잖아.
술이 술술 들어가지요.
무는 버렸어. 속이 그냥 국물만 했어.
여기다가 파를 하나 올리고.
얘는 그렇게 세로로 자르면 안 되겠다. 얘는 아무것도 없는데.
음.
신랑이 좋아하는 닭다리 구이 등장.
그거랑 이거랑. 우와!
엄마야. 이게 원래 담궈 먹는 거야, 원래. 샤브샤브. <laughs>
아무 말 대잔치인가요?
샤브샤브거든, 이게.
너희 닭기름 다 떴어.
이게 외국 요리거든. 닭을 저렇게 해서 홍합의 풍미가 <laughs>
맞아. 아, 더워. 익긴 잘 익었어?
맛있어.
어, 속은 촉촉해 보인다.
닭고기가 최고야. 7,000원에 한 마리.
쟤가 오히려 더 비싸.
그렇지, 다리만이니까.
응. 쟤는 9,000원이야.
그래? 다음부터는 한 마리를. <laughs> 전에 있던 영상.
간만에 둘이 오붓하게 한잔 마시면서 즐거운 시간 가졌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